만나러 오는 것이 우리에게 참 귀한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힘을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받습니다. 아버지의 품이 참 좋다는 것을 느낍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있을 때마다 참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은혜를 주시는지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자리에 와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는 걸 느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 주시는 걸 느끼십니까? 우리는 그럴 때마다 우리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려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을 기대하게 돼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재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마음이 불안해지죠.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생각과 이 모든 걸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우리 기도하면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러면은 기대가 돼요. 보잘것없는 우리의 능력을 통해, 보잘것없는 우리의 지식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주시려나 하는 마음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역사하심을 통하여 그것을 사용하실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 기대하는 인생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기도하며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하는 사람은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 참 기독교는 관계의 종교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우리와 사람과의 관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죠. 우리는 관계 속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죠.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다. 사회적인 존재라는 것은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 여러 무리 속에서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한가 봤더니 관계가 좋은 사람이 행복하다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나 봤더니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답니다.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 건강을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진답니다. 그럼 관계가 좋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입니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낮아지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낮아지고 건강을 잃어버릴 확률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관계가 좋아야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실까요? 당연히 아시죠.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관계 속에 존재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관계 속에서 행복하도록 만드셨기 때문에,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큰 자가 되길 원합니까? 작은 자가 되길 원합니까? 우리 지난주에 같이 말씀을 나눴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지난주의 말씀과 이번 주의 말씀이 문맥상 이렇게 연결되고 비슷한 주제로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큰 자가 되길 원해요? 작은 자가 되길 원해요? 큰 자가 되길 원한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작은 자가 되길 원하는 것 같기도 한데 진짜 큰 자가 되길 원한다고 그랬죠? 진짜 큰 자가. 그런데 그 진짜 큰 자는 세상의 관점으로 큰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볼 때 진짜 큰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짜 큰 자는 앞에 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 서려고 하고, 대접을 받으려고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섬기려고 하고, 진짜 큰 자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영접하는 게 진짜 큰 자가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면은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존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럼 큰 자가 돼요? 작은 자가 돼요? 그러면 진짜 큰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진짜 큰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 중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우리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었고요. 또 백오십 명의 또 제자들이 있었고요. 또 그 기타 외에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사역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한이 보니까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고 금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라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라는 것은요, 나의 복수형이에요. 나의 복수형. 그리고 우리라는 건 뭡니까? 우리라는 것은요, 동물의 울타리예요. 울타리. 그걸 뭐라고 말해요? 동물의 울타리를 우리라고 말하죠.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참 이 우리라는 말이 좋은 말이기도 하지만은 우리라는 말이 우리에 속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배타적인 나쁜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래요? 우리는 나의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면은요, 나와 같은 이런 어떤 생각과 나와 같은 이런 울타리 안에 있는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그러니까 나의 연장이 우리예요. 나의 복수형이 <clears throat> 우리예요. 그게 우리입니다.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자.
요한이 가만히 보니까 열두 제자에게는 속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것을 보니까 우리를 따르지는 않아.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사람들을 보고. 그런데 요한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한의 마음 가운데 조금 판단하는 마음, 조금 높아진 마음, 조금 교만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는데, 아니 이, 이, 이 전에 있던 말씀, 이 우리가 읽었던 말씀 전에 보니까 예수님 높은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벙어리 되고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어가서 어린 아이를 이렇게 사로잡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쫓아내고 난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어 라고 말했는데 그 아버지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 어린아이의 아버지에게는 믿음이라고 말하고 제자들에게는 기도라고 말했으니까 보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기도할 때 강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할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커질 수 없어요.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믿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는데 그 권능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권능이 나타나는데 그 믿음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이 봤더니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열두 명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조금 배 아픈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새 중에서요 제일 무서운 새가 무슨 새라고 그래요? 텃새라고 하죠. 텃새라고 그래요. 어디 가나 뭐가 있어요? 텃새라는 게 있어요. 텃새. 텃새와 반대말은 뭐예요? 철새죠. 철새는 왔다 가고 텃새는 그 동네에 항상 있는 새가 텃새예요. 그러니까 새 중에 제일 무서운 새가 텃새라고. 요한이 가만히 보니까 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높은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귀신을 못 쫓아냈는데 열두 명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이러도 될까? 괜히 배가 아프고 텃세하는 마음이 들고 그랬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도요 참 다양합니다. 참 이 스펙트럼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정말 이 구약시대에 따랐던 제사장 전통을 이어받는 그러한 이 기독교 분파도 있고요. 정말 자유로운, 정말 무교회주의, 혼자 주님을 만나는 그런 걸 추구하는 그 사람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요. 그들을 볼 때, 그런 사역자들을 볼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전도단에 권리포기라는 책을 썼던 김원호 장로님이 그래도 좀 괜찮은 배경과 괜찮은 사회적 역할을 하다 은퇴하시고 선교 사역을 하셨던 분이죠. 인도에 갔더니 인도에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한 사역자를 봤더니 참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본인의 인격이 다듬어졌다고 생각하는데 무시하는 마음이 들더라는 것이에요. 본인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죄로 보여주시더라는 거예요. 죄야, 죄야. 또 이 전 세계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 여러 민족과 국가에 있는 목회자들이 모여서 컨퍼런스를 열고 막 이런 막 집회도 하고 세미나도 하는 그런 집회에 가, 가서 이렇게 보면은 특별히 어떤 인종에 있는 사람들은 은근히 교만한 마음을 갖고 이렇게 설교하고 세미나를 인도하기도 하고 뭐 그런다고 그래요. 여러분 누구 어떤 인종인지 제가 얘기는 안 하지만 짐작은 하시죠? 뭐 좀 아는 것 같고 뭐 이렇게. 그런데 그런 거에 비해서 그렇지도 않은 제삼 세계권에 있는 이 목회자들이 그냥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그럴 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오히려 더 나타나는 것을 많이 본다고 그래요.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이, 요한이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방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방해하지 마라. 예수께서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방해할 자가 금하지 말라라는 것이. 혹시 여러분 우리 같은 이렇게 교회 또 교파가 다르고 또 교단이 다르고 또 단체가 다르고 또 어떻게 볼 때 정말 연약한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판단하는 마음 절대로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은 왜 그럴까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셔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다라는 것이. 정말 힘들고 열악한 상황 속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이렇게 저렇게 힘들게 저렇게 할까? 나 같으면 안 할 건데 여러분 같으면 안 하지만 그분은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하게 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초라한 모습으로, 때로는 남루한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그 모습, 복음 전도자들을 볼 때 여러분들 절대로 마음을 높이면은 안 돼요. 가끔가다 우리 교회 교인들은 뭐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안 갔는데, 뭐 수만 명 모이는 교회의 교인은 자기가 그 교회의 목사님인 것처럼 마음을 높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내가 물어보고 싶죠. 당신이 그렇게 교회를 크게 키운 건 아니잖아. 그냥 몇 년 다녀서 등록한 거잖아. 제가 그렇게 말해주고 싶은데 제가 말을 할까요? 안 할까요? 제가 그런 거를 말할 만한 그렇게 유치한 인격은 아니에요. <laughs> 우리 유재병 집사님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저를. <laughs> 여러분, 우리 교회가 훨씬 더 커진다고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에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 있는 그런 분들을 보고서 뭐 이래야 되네 저래야 되네 이렇게 하면 되네 저렇게 하면 되네, 참 주제 넘는 얘기죠. 주제 넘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분을 사용하세요. 왜 사용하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모르지만 거기에 나와서 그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때로는 전도지를 들고 지하철역 앞에서 전도하는 분도 계시고 화려하지 않은 모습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도 편하게 살고 싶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도전을 주셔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렇게까지 해야 돼? 여러분, 하나님이 그분에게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라고 말합니다. 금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여러분, 이 요한이 요한이 생각할 때 자기에게 열두 제자에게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텃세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한이나 이 열두 제자들도 또 역시 세상에 나갔을 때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뭐를 경험하게 돼요? 핍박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야, 너는 이상한 종교를 갖고 있구나. 너는 참 할 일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그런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상황 속에서 어디서 들었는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하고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이 알아보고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대접하면, 물 한 그릇을 대접하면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전에는 요한이 말할 때는 요한이 뭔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뭔가 특권층인 것 같았지만은 세상에 나아갔을 때는 이 열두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뭐가 돼요? 소수라는 거예요. 핍박을 받아요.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옷에 가, 옥에 갇히기도 하는데 그때 누군가 알아보고 물 한 그릇을 대접했어. 그런데 왜 대접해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두 번째 소중한 태도는, 첫 번째는 방해하지 말라는 거고, 두 번째 태도는 뭐냐면은요, 그런 사람을 대접하라는 것이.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어마어마한 대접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물 한 그릇을 주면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물 한 그릇을 주면. 이 사람이 줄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줄 게 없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줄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줄 게 별로 없어요. 줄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물 한 그릇, 그걸 주는 거예요. 물 한 그릇에 담겨져 있는 마음이 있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마가복음 끝에 가다 보면은 이제 헌금, 부자가 듣는 그 돈 많은 헌금과 과부의 두 렙돈을 비교하죠. 하나님이 작은 거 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물 한 그릇이에요. 줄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막 그 물 한 그릇에 뭐가 담겨져 있어요? 물 한 그릇에 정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란 그 사람을 향한 존중심이 담겨져 있어요. 아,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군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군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사역자들인데 사역자들을 존중해야 되는 이유는 그 사역자가 엄청나게 훌륭해서가 아니라 그 사역자가 하는 일이 너무 귀한 일이라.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잖아요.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일을 하잖아요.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의 빛으로 와서 소망을 갖게 하는 그 일을 하잖아요. 할렐루야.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 때문에 소망을 갖게 하는 그 일, 사람을 살리는 그 일을 하니까 자기가 뭐 줄 게 없어, 대접할 게 없어요. 그래서 물 한 그릇에 뭐를 담느냐? 존중심과 그리고 격려하는 마음을 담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마음이 따뜻해지냐면은요, 어마어마한 대접을 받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는 일이 인정받고 있고 존중받고 있고 사랑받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 따뜻해진다라는 것이. 물 한 그릇, 물 한 그릇을 가지고 정말 사람을 격려할 수 있고 정말 사람을 위로할 수 있고 정말 사람을 소망을 품게 해 주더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이런 역할을 해야 될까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그런 역할을 하자. 내가 그런 역할을 하자. 어떤 사람은요, 낙심해 있을 수가 있어요. 주님의 일을 하다 절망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물 한 그릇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내가 하는 일이 하찮은 일이 아니구나. 그 물 한 그릇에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일어나서 다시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살리는 일, 사람을 세우는 일, 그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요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여 물 한 그릇을 대접하면 상을 결코 잊지 않을 거라. 상을 잃어버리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 주님의 귀한 일꾼을 일을 하는 작은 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면 여러분 뭐가 있다고요? 따라합시다. 상이 있다. 상이 있다. 상이 있다라는 것이. 제가 그 지금은 은퇴하신 분인데요. 아주 일산에서 목회를 아주 크게 그 하셨던 분인데 그분의 어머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어머님은 정말 그 연세에 정말 최고의 공부를 하고서 늘 교회를 섬기는 일을 했는데 어머니가 복을 받은 게 아니라 내가 복을 받았다고. 내가 복을 받았다고. 여러분, 결코 그 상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 여러분, 상 받는 거 좋아하시죠? 상은 누가 받습니까? 잘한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 여러분, 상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상 받을 만한 일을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세 번째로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도대체 이 작은 자는 누굴까요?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해석할 때는 항상 문맥을 생각하라고 그랬죠. 그럼 이 문맥 가운데는 뭐예요? 열두 제자에게는 속하지 않았지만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 본문 속에서 작은 자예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해 하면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씀 뭐냐면은요, 연자 맷돌을 목에 매어서 바다에 던지는 게 나으면은요, 그 벌이 얼마나 어마무시하냐는 거예요. 그게 나으니. 그것도 끔찍한데 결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실족시키지 말고, 우리 두 번째 본 게 뭐예요? 물 한 그릇을 대접하면 상이 있다고 그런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문맥을 분석하니까 앞에는 금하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는 실족시키지 말라, 가운데 뭐가 있어요? 대접하라. 그러면 상이 있다. 격려해라. 그러면 상이 있다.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그리스도께 속한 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면 너에게 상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문맥을 보니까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두 가지를 하지 말고 한 가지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는 방해하지 말고 실족시키지 말고 하나 해야 될 일인데 격려하는 일을 하라는 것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걸 일차적으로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적용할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작은 자 하나에게 물 한 그릇을 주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사랑을 담아서 격려하고 위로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런 격려를 받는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너무 훈훈할 것 같지 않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격려를 주고 소망을 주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해주고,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고 싶지 않으세요? 얼굴 표정이 보니까 되고 싶다는 건지 꼭 되고 싶다는 건지 구분이 안 되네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꼭 되고 싶습니까? 꼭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시다. 그런 사람이 꼭 되길 바랍니다. 꼭 되길 바랍니다. 그게 뭘로 가능하다고요? 물 한 그릇. 물 한 그릇에 마음이 담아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가 인간의 죄악된 본성 때문에 우리는 우리보다 잘나고 훌륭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존경하는 마음이 있지만 우리보다도 조금 못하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금방 어떻게 되냐면 높아져가지고 무시하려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들 때가 있나요, 없나요?
얼굴은 그렇게 안 생겼는데 있어요? 얼굴은 착하게 생겼는데 있어요? 있잖아요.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우리 교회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는 일 있잖아요. 직업 속에서 하는 일 있잖아요. 여러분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을 보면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고개가 누가 숙이라고 안 했는데 고개가 확 숙여지죠. 그런데 여러분보다 좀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이 고, 고개를 막 뒤로 젖히지 말라고 그래도 이렇게 막 젖혀지지는 않죠. 겉으로는. 근데 속으로는 그래요, 안 그래요? 속으로는 막 그러죠. 너는 내 밑에 깔려야 된다. 아니, 겉으로야 우리가 여러분 위선적인 거 제가 잘 알아요. 좀 못한다고 그냥 바로 이렇게 표시내는 그런 사람은 아닌데 여러분이 워낙 훌륭해서 그런 거예요. 약간 위선적이라 그런 거예요. 대답을 안 해요. 여러분이 훌륭한 인격이라 그런 겁니까? 솔직히 말해서 약간 위선적이라 그런 거예요. 그걸 사람들은 인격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인격이란 말이요, 원래 가면에서 나왔어요. 아, 속마음을 확 드러내지 않죠. 그걸 인격이라고 해요, 세상은. 속에 있는 마음이 드러나지 않도록 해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렇게 가면을 쓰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작은 자를 향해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그러한 고매한 인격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이 기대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런 마음을 기대하세요. 주님이, 하나님이 그런 기대할 만하지 않겠어요? 왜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건 우리의 행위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정도의 기대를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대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지도 않으면 기대조차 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래도 할만하다고 생각하니까 기대하는 거예요. 할만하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줄 거야. 내가 너에게 사랑을 줄 거야. 그러니 너희들은 정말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할 만한 그런 존중하는 인격의 사람이 겉으로가 아니라 마음에 깊은 변화가 있는 사람이 될 거야 하는 기대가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조금 잘 될수록 우리가 누군지를 봐야 돼요.
우리가 조금 흥할수록 우리가 누군지를 봐야 돼요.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별 볼 일 없는 연약하고 초라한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지막에 마무리를 합니다. 너희 손이 범죄하거든 만약 찍어버리라는 거예요. 이건 뭐, 뭐, 뭔 범죄하는 거예요? 뭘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면서 마음을 높이고 교만한 마음으로 있을 때 그런 마음이 있으면 손을 찍어버리는 결단으로 결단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만이 어떻게 돼요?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를 대접하는 훌륭한 인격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교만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높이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 본성을 꺾기 위해서 우리는 손을 끊어내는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제가 언제 여러분 말씀했죠? 여러분 첫 번째가 뭐라고요? 겸손하라고요. 두 번째가 뭐라고요? 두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도 겸손하라고 했잖아요. 세 번째, 겸손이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요? 위장된 겸손이라도 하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좋아하게 돼요. 그러면 위장된 겸손에서 몸에 밴 겸손으로 모두를 바꾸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찍어버리는 결단으로 마음이 안 되면 행동이라도 바꾸고, 행동이라도 바꾸면 마음이 저절로 이렇게 은혜로 바뀌어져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귀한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그리고 세상 가운데 있는 만나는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됩니까? 존중하는 태도, 물 한 그릇 대접하는 태도를 갖게 해주세요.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